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도 온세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네. <clears throat> 우리 남자들은 20살이 되면은 군대 걱정을 합니다. 오늘 군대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군대를 처음 가게 되면은 맨 처음부터 자대 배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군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습득하기 위해서 4주 또는 6주간의 훈련 기간을 갖습니다. 제식 훈련도 받고, 제식 훈련인 것은 이렇게 걸음걸이, 작은 걸음, 큰 걸음, 뭐 좌양좌, 우양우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이때 배울 때 되면은 말로만 듣던 왼팔과 왼발이 함께 올라가는 이런 친구들이 꼭 한 명씩 있어서 함께 얼차려도 받던 것들이 기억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철모와 총이 너무나도 쉽게 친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하이바라고 하죠. 철모를 쓰고 이제 훈련을 받는데 외부 훈련 받을 때는 항상 이 철모를 쓰고 또 항상 또 이 총기도 가진 채 훈련에 왔다 갔다 하고 또 훈련을 받습니다. 근데 철모는 무거워서 고개를 조금만 기울여도 그 하중을 버티기가 힘들고, 또 총도 사실 우리에게 기합을 주려고 일부러 들고 다니게 하는 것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모든 훈련에서 철모 쓰고 훈련 받는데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과연 이 철모가 전쟁이 났을 때 총알이 나의 머리로 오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철모인가라는 생각까지 들면서 왜 이런 것까지 쓸까 의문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4주간의 훈련이 끝나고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았습니다. 자대 배치에 가서 이제는 내가 자대에서 내가 이제 2년 동안 쓸 이제 물품들을 지급받았습니다. 그 중에 철모 또 개인 화기, 총도 함께 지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것이 있었습니다. 철모를 받고 총을 받았는데 훈련소에서 쓰던 것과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좀 가볍게 가볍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거는 철모는 훈련소에 있는 것은 쇠로 된 거고 여기 있는 것은 알루미늄으로 된 것처럼 가볍게 느껴지고 총도 가벼웠습니다. 그래서 제 선임에게 질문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쓰는 지금 자대에서 쓰는 것과 훈련소에서 쓰는 총이나 또는 이런 헬멧이 다른 겁니까? 질문했더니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왜 가볍게 느껴졌느냐?
4주 동안 훈련하면서 그동안 제가 쓰지 않았던 목의 근육들, 또한 손안에 총을 들고 있는 그런 근육들이 발달하면서 훈련을 통해서 적응되고 근력이 생기면서 그 헬멧이 또 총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찾아오는 우리를 괴롭히는 수많은 이러한 고난들은 우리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고난이 올 때는 내가 평소에는 쓰지 않는 그 근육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내가 쓰지 않는 감정들, 평소에 내가 쓰지 않았던 것들을 내가 사용하기 때문에 그것이 어색하고 힘들게 느껴지지만, 그 고난을 내가 계속해서 견디어낸다면, 이루어낸다면 결국에는 더욱더 단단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이러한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고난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보기 원합니다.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함께 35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아멘. 계속해서 마가복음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인가? 바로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천국 비유의 말씀들을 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날이 저물어서 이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그 무리들을 떠나서 이제 쉬시려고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시게 됩니다. 36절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리를 떠나서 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이때 다른 사람들, 즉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른 배를 타고 함께 예수님을 쫓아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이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쫓아 그 배에 올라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무리 중에 몇몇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 배를 쫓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 천국 하늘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듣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 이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쫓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즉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것을 마음에 새긴 자들은 더 큰 은혜를 바라면서 날은 늦었지만 예수님을 쫓아 배를 타고 따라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입은 자의 행동일 것입니다. 은혜가 넘치는 곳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은혜의 장소에 계속해서 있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계속 있기를 바라고 그 은혜가 끝나지 않기를 소망하면서 떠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후에도 그 은혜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소망하면서 그 자리를 더 일찍이 더 자주 찾는 것이 바로 은혜가 넘치는 곳의 특징일 것입니다. 즉, 지금 우리가 무엇을 찾고 무엇을 소망하는가를 우리가 본다면은 우리가 무엇에 은혜를 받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항상 먹을 것을 찾고 맛집을 소망한다. 이런 사람은 먹을 것에 은혜를 입은 자일 것입니다. 계속해서 미디어를 찾고 SNS 통해서 나의 이 갈급함들을, 나의 이 외로움들을 해소한다. 바로 이 미디어의 은혜를 받은 자일 것입니다. 또는 명품을 찾고 우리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을 찾는다. 이것에 소망을 한다. 물질의 은혜를 받은 자의 행동일 것입니다. 우리는 물 위를 떠나가시는 예수님을 배를 타고 쫓아갔던 자들처럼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고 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또 그와 함께 은혜를 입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곳에 함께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배를 타고 쫓아간 은혜 입은 자들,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늘의 비밀을 경험하게 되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경험하는 것, 이들에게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와 함께하면 만사형통하고 행복하고 즐거울 것이라고 평안이 넘칠 것이라고 여겼는데 갑자기 큰 광풍이 일어납니다. 우리 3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돌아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지지난번 설교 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예수님께서 오라 하실 때 몇 발자국 물 위를 걸었던 그 베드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근데 그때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나섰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순종하며 바다를 건너갔는데 그 결과가 그냥 광풍도 아니고 큰 광풍을 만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번에는 예수님도 함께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큰 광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삶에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절대적인 순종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해도 우리는 삶의 시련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시련은 우리의 인생 사는 동안 내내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하였든지 못하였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 살았든 예수님을 쫓지 않았든 간에 이 시련 항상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을 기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별 잘못한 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향해 살았는데 혹독한 시련을 겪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은혜를 입기도 하지만 또 다른 고난에 빠지는 요셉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 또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던 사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데 야고보는 머리가 잘려 죽고 빌립은 기둥에 매달려 죽습니다. 마태는 창에 찔려 죽고 요한은 거리에서 끌려다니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또 그의 형제 야고보는 곤봉에 맞아 머리가 부서져 죽임을 당합니다. 이처럼 바다를 지나면서 풍랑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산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지는 고난과 시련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시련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를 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즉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제자들이 닥쳐온 시련을 어떻게 극복했냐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다가온 이 큰 광풍이라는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우리 함께 보기 원합니다. 우리 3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큰 광풍이 일어나서 배가 파선할 상황이 되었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두고 예수님이 너무나도 사역에 지쳐서 주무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께서 주무신 곳은 안락한 소파나 침대가 아닙니다. 작은 고깃배에 아주 딱딱하고 불편한 갑판이었습니다.
아무리 피곤하다고 해도 큰 광풍이 불고 또 물이 배로 계속해서 넘어오는 그 상황 가운데 또 그 배가 마구잡이로 흔들리는 그 가운데 계속해서 잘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예수님께서는 아주 예민하셨던 분입니다. 군중들 사이에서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면서 나음을 얻었던 혈루증 여인조차 예수님께서는 감지하시면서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다라고까지 아셨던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큰 광풍 중에도 주무셨던 것은 이 제자들을 향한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자신의 이 제자들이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지 그 믿음을 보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큰 광풍을 만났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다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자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게 되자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말씀에는 안 나와있지만 처음 바람이 불기 시작했을 때 제자들이 이상함을 감지했을 때 키를 움직이고 닻을 움직이면서 이 어려운 큰 광풍을 헤쳐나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경험해보지도 못하는 그 광풍, 그리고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불어오는 그 큰 광풍 가운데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내 힘과 노력으로 어찌 하려고 했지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되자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실 분이 예수님인 줄 알고 그것들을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제자들의 부름에 즉각적으로 반응해 주십니다. 우리 함께 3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부름에 일어나셔서 바람에게 잠잠하라 고요하라 명하시니 그 모든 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누구인지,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람과 바다, 즉 자연 만물이 예수님 말씀 안에 순종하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지만 그 가운데 간절히 찾고 구했던 제자들에게 응답하시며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내가 따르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 제자들이 이 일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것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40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아멘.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에게 꾸짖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라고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는 이상으로 지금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즉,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는데 너희가 무엇을 무서워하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이제는 어떠한 고난이 와도 나와 함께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되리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물어보시면서 제자들을 책망합니다. 단순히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좋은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분임을 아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예수님의 그 은혜로 모든 것이 풀어지리라는 그 믿음까지 자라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홍해를 가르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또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고 해를 멈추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는 아주 놀라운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보지 않으면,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옛날 이야기가 됩니다. 바로 딴 나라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이 말씀이 나와 상관없는 얘기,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 기적이 내 삶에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속에서 기적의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도 기적의 하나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적의 말씀이 내 믿음이 될 때 그 믿음이 내 삶 가운데 기적을 베풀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고난, 우리 가운데 이상치 못한 그 고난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함께 보고 있습니다. 고난 앞에서 능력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내 삶 속에 그 모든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난 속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에게는 더 깊은 영적인 세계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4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큰 광풍을 아주 바닷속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가 여러 명 있었던 그 제자들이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말 한마디로 그 모든 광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병행 구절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놀랍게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능력에 제자들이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더 깊이 있게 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고난은 예수님의 그 구원의 손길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기적과 같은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더 깊은 영적의 세계로, 즉 믿음이 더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는 그 은혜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의문을 가질 것은 무엇이냐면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처럼 기적을 베푸시는 것 처음 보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이처럼 놀라운 기적, 사람이 행할 수 없는 이 놀라운 일들을 봤던 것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많이 보았습니다. 귀신을 쫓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열병 들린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일 등 수많은 기적들을 옆에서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바람을 잠잠케 하신 그 능력을 보고 놀란 것은, 두려워한 것은 바로 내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입니다. 옆에서 바라보며 우리가 옆에 사람이 은혜 받는 것을 함께 보는 것, 또 그 간증을 듣는 것도 은혜이지만 내가 경험하는 기적이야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요즘 우리가 새벽에 함께 욥기서 말씀을 쭉 보고 있습니다. 욥기서 1장부터 이제 욥기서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제 욥기 마무리되는 이 부분을 보는데, 욥기 42장 5절과 6절 말씀에는 욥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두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믿음이 좋고 경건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욥조차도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그가 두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나니까, 그 전에 친구들이 회개하라고 책망하던 그때에는 나에게는 잘못이 없다라고 변명하면서 그들과 함께 논쟁을 벌였던 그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회개한다라고 고백하는 이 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더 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의 문제를 간구하는 것이고, 또 내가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즉, 복음이 나와 상관 있어질 때 그 복음이 나에게 은혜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봅니다. 특별히 오늘 점심 식사 이후에 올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면서 공동의회가 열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올해 주신 그 은혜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바라보았었는데, 우리가 이것을 옆에서 보고 듣는 것으로도 은혜가 넘치지만 그 은혜의 순간에 내가 함께 한다라는 것, 더 큰 감동과 감사와 찬양이 넘칠 것입니다. 저는 공동회 가운데 많은 감사와 감사거리가 많았지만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이 토라툰 어린이를 돕는 그 일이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목표한 금액의 3배가 넘는 헌금이 모아졌고 그것을 보내고 그 토라툰 어린이가 일사천리로 그 소아마비가 그 병을 수술하고 낫는 과정들이 진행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누구나 다에게, 우리 성도라면 누구나 다 은혜이고 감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갔던 선교팀, 함께하지 못하지만 기도했고 또 함께 헌금으로 동참했던 우리들에게는 더 큰 은혜와 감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써 들었을 때에도 우리가 큰 은혜가 있지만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우리가 그 자리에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더 큰 감사와 더 큰 찬양의 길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복음은 내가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옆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항시 보고 지냈었습니다. 그러나 내 문제가 해결되는 그 기적을 경험했을 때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연말연시 가운데 성탄절을 앞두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곳곳에서 말하고 곳곳에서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이것에 관심이 있습니까? 아무리 들어도 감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이것만큼 큰 기쁨과 감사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내 형제가, 옆에 있는 내 자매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듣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감사하며 내 믿음이 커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기적을 맛보아 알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번에는 나 자신에게 이렇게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놀라운 일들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놀라운 일들을 알기 원합니다. 아멘. 이때 바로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고 넓어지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사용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예배를